님들아, 님들아. 나 상호 나올 때 상호가 지금 군인이라 가지고 그게 없잖아. 옷이 없잖아. 좀 상호 옷을 좀 사두려고 하는데 어디서 사는 게 좋을까?
마 장난치나 활동복 입고 다녀야지 뭔 소리하노. 원래 휴가 나오면 로카티 입고 다녀야 해.
템트스?
템트스 4년 전에 철구가 하던 쇼핑몰인데 망했어 시연아.
<laughs> 신상을 보자. 마크 곤잘레스?
시연아 휴가 때 래쉬가드 이딴 거 입을 생각 마라 소름 끼친다.
아니 뭐. 이거 민교 건데? 이거 민교와 그 세트로 산 옷인데 그 바나나가 춤추고 있는 거?
규이루.
좀 싸고 저렴하고 이쁜 거.
야 다 때려치고 4XR 가서 곰표 반팔티 입혀라 저렴하고 아는하다.
곰표 이거? 옷은 귀여운데 뭔가 <laughs> 모델이 너무 잘생겨서 너무 <laughs> 그니까 내가 그거 말할래 했어.
모델 표정이 진지한 게 존나 웃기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와, 1차 완판됐다는데?
아, 그리고 옷 이쁜가요, 여러분들?
조명이 번지고 어두움.
이번에 4XR 곰표에서 새로 나온 옷이거든요. 나한테 새로 나왔다고 보내주시던데.
이거 하나 살까?
옷은 가급적이면 오프라인 가서 사는 게 낫다.
오케이.
띠온이는 구독과 군인들 모자 필수잖아. 모자 하나 사야겠다. 모자 이쁜 거 추천 좀요. 정글모?
캉골 모자 이쁘다 시연아.
한글 모자? 캥거루 그려져 있는 거 아니야? 맞지? 어떤 거? 검정색은 있어. 검정색은 말고 다른 색. 체스판? 이거? <laughs> 이거? 좀 별론데? 내 스타일은 아닌데? 그거 삼지창 그거 이름 뭐더라? 이거 어때? 이 모자. 아, 마세라티라고? 와, 걔 좋니. 이런 거 말고. 이거, 이런 거 그, 저번에 그, 뭐야, 상호가 그, 들여 사준 모자 아니야?
사장, 지금 어때? 외모에 만족해? <laughs>
이거 어때? Rookie ball cap 뉴욕 양키스. 남색 살까? 파란 거 살까? 남색이 낫나? 남색 이쁘다고? 그래?
잠시. 아니,
너 손으로 모니터 가리면 우리가 안 보이냐 돌멍게 대가리야.
<laughs> 아니 놀라가지고 그런 거예요. 사용 정지 또는 분실 신고 등록된 휴대폰 번호라고요? 아닌데? 나 지금 분실 안 됐는데?
대포폰 일단 신고할게.
<laughs> 인증 가능하지? 뭔데 이거?